쿠폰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900원 대낙. 대낙은 soccer.com. 무조건 여기야. 여러분들 키보드로 테스트 해보신 분? 키보드가 뭐 사망했다 뭐 이런 얘기가 댓글로 돌던데 생각보다 할만했다. 방배우 초성 났다고요? 그냥 방배우 뭐 이제 챔스딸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테스트 서버를 좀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 테스트 좀 스타트 하면서 게임하면서 수다를 좀 떨어보자고요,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그 테스트 서버 다운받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테스트 서버에 어떤 게 바뀌었고 여기에 입력되는 게 이제 우리의 평가에 따라서 뭐 더 강화가 될 수도 있고 더 낮아질 수도 있고, 현재 서버로 넘어오기 위한 테스트 서버니까 여기서 어떤 게 바뀌었고 뭐 이런 개인기들도 많이 생겼더라고. 기본적인 걸 이해한다라기보다는 키보드로 썼을 때 느끼기 큰 부분, 뭐 침투하고 시프트 방향키로 선수 움직임을 고정을 시키는 거나 SQ 패스 뭐 그런 것들을 좀 써볼 생각입니다. 이 다음 넥스트 필드에서도 우리가 게임을 즐길 수 있을지 제가 한번 직접 써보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공격 잘 안 잡히면 저랑 같이 친선하실 분 계십니까? 도와준다기보다 쳐맞을 사람 구하는 중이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본인이 샌드백 출신이다. 얼른 얼른 도와주십시오. 그렇죠. 요런 식으로 약간 침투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넓게 넓게 쓸 수 있게. 야, 그리고 사이렌이 없어도 되긴 해. 이거 약간 왔단데? 그리고 큐보스터가 없어졌더만. 큐보스터는 근데 차라리 없는 게 나음. 그거 패드들이 그걸로 사선 쳤을 때 진짜 그만큼 열받는 게 없거든요. 자, 일단은 논스톱 DD까지는 좀 야무지게 들어가는 것 같고요. 침투 취소가 있어? 침투 취소가 뭐지? R이 취소네, R. 이런 식으로 침투시켜주면 끝까지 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고, 박스한 DD는 아직 그렇게 너프를 먹진 않았어. 진짜 드라마틱한 DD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들어가는 거고, 이런 우리가 자주 쓰는 이런 루트들의 DD는 아직 깔끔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아. 아래쪽으로 넘어졌네? 위쪽으로 주고 마무리. 이게 사실상 사이렌 눌러도 앞쪽 방향으로 뛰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더 이 시프트를 누름으로써 좀 확실하게 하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이거 봐봐. 나 퍼터 치려고 했거든. 근데 워커 방금 저거 뜬 거 봤어요, 여러분들? 저게 거의 끝까지 간단 말이야. 그럼 내가 저거를 취소하던가 끝까지 가게 냅두던가 해야 돼. 베컴 가고 마무리. 근데 이게 그게 있긴 해요. 확실히 나는 방금 그냥 펠레한테 하고 싶었는데 내가 생각한 그 느낌이 안 나. ZD는 뭐 별 차이 없어 보이고.
톡. 그렇지. 일단은 이 강제 침투 이게 움직임 안 좋은 애들을 좋게 만들어. 크로스 플레이가 떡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사실 침투는 그냥 사이렌이랑 별 차이가 없어. 박스 안에서 강제 움직임을 만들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음바페를 멀리 보내. 올려. 이거를 노리고 계속 할 수 있는 거지. 키보드도 할만하냐? 일단 좀 더 생각하면서 게임 좀 해볼게요. 사실 이게 지속적으로 써봐야 되는 건 맞아. 단기간에 이걸 판단하는 건 사실 약간 어리석은 느낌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나온 이상 쓰는 게 좋아. 우리는 이걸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느냐를 고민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 좋은 스킬들이 있는데 이거를 나만 안 쓴다? 그럼 사실 손해야. 야, 근데 애들이 침투를 너무 시키니까 이게 멍청해지는 것 같은데. 주체를 못 하는데요? 1번, 1번, 3번, 3번, 1번, 2번. 야, 씨발, 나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애들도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런 식으로. <laughs> 퍼터 쳤는데 음바페 침투된다. 개꿀? 아, 시까비. 그리고 이게 Q가 멀리 있는 사람은 잘 안 잡힌다. 가까이 있는 애를 멀리 보내는 건 가능한데 이 멀리 있는 애를 내가 지정을 할 수는 없네. 대한민국 파워! 아, 씨. <laughs> 잠깐만요. 파워 슛! 씨. 제가 봤을 때 SQ도 잘 써야 되거든요. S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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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 개 씹히는데 뭐야? 그렇지, SQ 됐다. 그러니까 SQ는 됐다 안 됐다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데서 보통 SQ를 한 다음에 횡으로 돌아가게 만들고 각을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싹 마무리를 하는 건데. 넥스트 필드 테스트 서버 키보드 후기. 벌써 머리가 어지럽긴 합니다. Q, Shift 방향키로 강제로 이제 그 방향을 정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타겟맨 좀 약간 움직임이 별로인 친구들도 쓰기가 수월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키보드로 쓰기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야. 이 큐브가 사라지면서 Q 그 delay가 없어서 괜찮아요. 막상 써보면 손도 엄청 꼬이진 않고. 근데 왜 꼬이는 부분이 발생하냐면 내가 원하는 선수 Q가 다 잡히지 않잖아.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더 하다가 꼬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 해보고 안 되면 다른 거 시도하는 게 맞아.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취소 버튼인 R을 눌러줘야겠죠?
아무래도 처음 쓰다 보니까 어색하고 손이 겹치는 건 맞아요. 그리고 아까 그 뭐였죠? 3번이었나요? 그 방향 지원 그 번호로 하는 거 그거 해봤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엄청 씹혀요. 여기 내 불만. 저는 퍼터를 시프트로 치거든요. 그래서 패스 받고 바로 퍼터 치려고 하면 패스 준 선수도 강제 침투가 실행이 되면서 당황하게 됨. 풀백이 톱한테 주고, 근데 풀백은 그냥 주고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 S를 했어. 근데 퍼터 치니까 풀백 강제 침투 걸려서 상대 진영으로 그냥 냅다 달려버림. 이거를 어떻게 손봐야 될지 사실 난 모르겠어. 아니면 뭐 사이렌 있는 애들만 강제 침투가 가능하던지 뭔가 조율이 필요해 보임. 두 번째는 SQ가 너무 씹혀요. SQ를 바로 누를 때도 씹히기도 하고 S 게이지를 채우고 Q를 눌러도 씹히기도 하고 이게 너무 정확도가 떨어짐. 나가는 정확도가 QS에 비해 현저히 떨어져요. 아마 여러분들이 좀 제일 궁금해 하실 게 그거 같아. 키보드, 패드로 갈아타야 하는가? 일단 저는 갈아탈 수가 없어요. 키보드가 제 업이라서 제가 <laughs> 키보드를 버리면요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바뀐 패치가 사람들이 적응을 한다? 그러면 나 슈챔 못 찍을 수도 있지. 패드와 키보드를 둘 다 써. 그러면 그냥 패드 쓰셈. 어차피 게임 점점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패드가 더 좋아져요. 어쩔 수 없어. 근데 키보드로 쓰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은 분들도 갈아타세요. 그냥 이거 패치 되면 그냥 패드가 더 좋아짐. 키보드로 해보니까 일단 정신이 없어. 키를 많이 누르게 되면서 뭔가 자꾸 씹혀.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굵게만 쓰자. 섬세하게 하나하나 조종하는 게 아니라 그냥 큼지막하게 보내고 그냥 원래 내 하던 플레이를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ZD는 별 차이 없음. 약간의 파워? 파워가 조금 약해지고 약발 ZD가 좀 안 좋은 느낌. 중거리도 뭐 그러진 않아요. 그 다음에 페바간 DD도 너무 멀거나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360도 그 회오리 감자 DD 이런 것만 좀 너프고 기존에 만들고 논스톱 DD까지는 다 들어감.